본인이 허세를 부리는지 모르는 경우.
맞아.
맞아, 그게
그게 포인트야.
그게 문제인 것 같아.
바로 포인트.
그게 포인트야, 진짜로.
그치?
나 작정하면 달릴 수 있어.
준비됐어?
<laughs>
한 번 더!
<laughs> 폭주하고 있었는데. 폭주, 폭주.
민지 준비됐어?
Yes.
민정이 준비됐어?
얘 몸 좀,
민정이 준비됐어?
띠리디리띵 띵 띠리디
얘 몸 좀 막 묶어주세요. <laughs> 진짜 못 보겠어요.
띵띵 띠리디리띵 띵
준비됐어요.
제임스 검은데요?
띠리.
오늘 토픽은요?
떡비 떡비.
토픽.
아, 네, 토픽, 토픽이요, 네.
아, 이렇게 손 같이 해줘야지.
아, 예, 토픽, 토픽.
그치?
오케이, 갑시다.
되었느냐?
되었도다. 자, 오늘의 토픽은 이것만 고치면 여자친구 생긴다.
네. 아,
아주 사소하지만 이것만 딱 고쳐주면 여자친구가 생길 가능성이 매우 높아진다 하는 것들을 우리 선생님께서 짚어주시면 됩니다.
맞아 맞아. 들어와 들어와.
눈썹 정리하고 눈썹 문신.
이게
남자분들은 눈썹이 되게 인상이 달라 보이지 않아?
정말 중요해.
정말 중요해요.
정말
눈썹 진짜.
진짜.
매우 매우 중요해. 다듬기만 해도
아, 맞아, 맞아.
맞아.
완전, 완전 호감.
맞아.
깔끔.
남자분들 눈썹 다듬는 영상 유튜브에 진짜 많아요.
아,
아,
어,
들어와.
그리고 미용실에서 요즘에 머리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하면은 눈썹 깎아주는 데가 있어.
해줘, 해줘.
근데 그걸 깎았다고 눈썹이 안 자라지 않아요.
아,
어, 계속
이게
그치.
자라, 계속 자라.
자라는데 자른 그 모양을 기억하고 여자들은 진짜 한 3일에 한 번씩은 눈썹 다듬거든요?
맞아, 맞아, 맞아. 어떤 부분을 신경을 쓰시면 되냐면 진한 분들은 다듬기만 하면 되는데 이 가운데 털 있죠?
뭔가?
이어지는 몇 개 털들이 있으신 분이 많아요. 그 정리해주시고 그다음에 눈썹 모양 밖으로 털이 이렇게 나와 있어.
맞아, 맞아.
그런 것 좀 제거해주시고 털 막 와다다다다 이렇게 있지 않게만 예쁘게 정리하셔도 맞아.
맞아. 이건 되게 시간 안 드는 것 같아.
진짜 이건 이만큼 쉬운 게 없어. 오히려 옷 스타일 바꾸는 것보다 진짜.
그러니까
그럼.
그리고 눈썹이 연하신 분들이 있는데 남자분들 중에 그 되게 흐리멍텅해 보이는 게 좀 여자보다 심한 것 같아.
맞아.
그리고 여자분들은 화장하면서 그리잖아.
맞아, 맞아, 맞아.
문신을 안 하더라도.
그치.
차라리 얼마 안 해요. 10만 원 정도밖에 안 하니까 눈썹 문신을 하는 걸 추천해드려요.
맞아, 눈.
만나본 경험에 의하면 진짜 관리하시는 분들이 훨씬 더 매력적으로 보여요.
아, 그치. 남녀노소 마찬가지야.
당연하지.
근데 약간 그런 분들 남자가 뭐 그런 걸
에휴,
아,
이러는데 되게 호감이야. 되게 자기 관리를 잘한다 때문에.
자기 관리 잘한다. 맞아. 미용하는 거가 훨씬 나도 좋아.
또 어떤 게 있을까?
패션도 우리가 여러 번 말하긴 했었는데 사실 패션도 어려우면 그냥 노멀한 걸로 무조건 가세요. 노멀이 답이야.
맨투맨의 청바지.
왜냐면 관심을 갖기 시작을 그렇게 해야지.
맞아.
막 처음부터 막 변요한 씨 보고 막 류준열 씨 보고 막 이동희 씨 남자분들 많이 보는데 내가 완전 읊었지 지금.
어,
<laughs> 남자분들의 워너비, 패션
패션.
워너비 패션.
워너비를 배정남 씨 보고 수트부터 사고 그러지 말고 그냥 일단은 기본 하얀 셔츠 돈 조금 써가지고 폴로에서 폴로, 아니 그러니까 남자분들은 옷을 자주
맞아. 비싸, 비싸.
하나쯤은?
안 사니까 기본템들을 일단 사라는 거지.
어. 그러니까 그런 베이직한 라인들은 무신사 같은 데 가서 기본 셔츠 있잖아.
아, 무슨 사이즈?
아 근데 그런 거를 못 사시더라고.
그런 거는
왠 줄 알아? 무신사에 가면 너무 힙한 것들이 많아. 뭔가 본인이 찾아서 살려고 하면 거기서부터 또 골머리 터지기 시작하는 거야. 무신사를 검색한다? 거기서부터 옷이 수백 개, 수천 개가 막 나오잖아. 그러니까 그냥 옷집에 가서 피팅돼 있는 거 사고 기본으로 가는 게 낫지. 그리고 나는 옷 많이 안 좋아하시고 잘 모르시는 분이 인터넷 사는 거 별로 추천을 안 해. 무지티 하나더라도 어깨가 넓은 사람이 입어야 되는 무지티 같은 경우들이 있어. 왜소하신 분들은 어깨가 이렇게 많이 처져서 무지티 입어도 되게 막 왜소해 보이고 막 그런 포인트들이 있단 말이야.
더 왜소해 보여.
차라리 나가서 자라나 막
입어.
맞아, 자라, 스파 브랜드.
그런데 그리고
근데 보통 그런데 옷이 노멀한 체형에 되게 잘 맞더라. 그래서 그냥 그런 데 가서 입어보고 사는 게 베스트지 않나.
입어보고 사는 거.
사소한 행동이나 허세 약간 이런 거.
허세가 최악 중에 악 중에 악이야.
맞아.
허세를 싫어하는 건 알겠는데 본인이 허세를 부리는지 모르는 경우.
맞아.
맞아. 그게
그게 포인트야.
그게 문제인 것 같아.
포인트. 그게 바로 포인트.
그게 포인트야, 진짜로.
그치? 같은 학우 분들께서 한 번이라도 허세 이런 얘기를 들어봤다면 한번 이렇게 자아성찰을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
아, 근데 나는 그거 같아. 허세 있는 사람들이 눈치가 없는 경우가 많아.
맞아, 맞아, 맞아.
허세 플러스 눈치 없음이 같이 세트인 것 같아.
자랑하고 싶은 마음을 막 못 참겠는 거야. <laughs> 자랑을 하고 싶어도 참아요. 잘 자랑할 수 있을 때까지. 되게 별거 아닌 거 막 사람들 다 알아줬으면 좋겠고.
맞아.
근데 이게 잘 모르는 상태에서 자랑을 하면은 재수없어 약간 이렇게 되는 거고, 그 재수없어가 잘나서 재수없는 게 아니라 그냥 재수없는 거. 가끔 그런 게 있어요. 본인이 남들과 다르다는 걸 느낄 때가 있어. 근데 그 다름에 너무 희열을 느끼지 마세요.
아,
아, 나 완전 4차원이야.
<laughs>
취해, 나만의 세계에 취한다.
싫어요.
난 뭔가 좀 특별해. <laughs> 나 좀 유니크해.
나를 알죠? 우리가 계속 말하는 거는 내가 내 매력을 어필할 수 있는 건 내가 평범할 줄 알고 평범한 게 뭔 줄 알아야 된다는 거야.
근데 참 사람이 평범한 게 진짜 어렵거든.
맞아.
평범하기가 진짜 제일 어려워. 우리가 근데 생각하는 거를 다 입으로 뱉진 않잖아요.
응. 그럼.
그런 게 사회화라고 하는 건 것 같아.
그쵸. 그래서 근데 이게 눈치에 대해서 좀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눈치를 보고 살아야 되냐?
결국 또 눈치 얘기로 왔네요.
그런 나쁜 눈치가 아니에요.
나쁜 눈치가 아니에요.
사회화의 의미예요. 사회화. 그러니까 오해하지 말아주시고 상대방을 배려하는 마음, 예의를 차리는 그 마음이 우린 통틀어서 눈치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치. 배려, 배려.
자가진단.
자가진단을 많이 해보세요. 그런 노력과 시간과 내가 뭔가 투자한 거 대비 난 왜 여자친구가 생기지 않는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오늘 말한 것들에 문제가 있을 수 있다라는 거를 생각을 해보는 거지.
맞아. 시간을 내는 것 자체가 의지의 차이지.
맞아.
그치?
오케이! 오늘도 아주 유익했습니다.
네. 다들 특별하고 평범함이 공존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짱인 것 같아요.
맞아. 평범한 게 짱이야.
오케이, 오늘도 즐거웠어요. 안녕!
안녕!